우주는 마치 여성처럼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그 미스터리한 삶을 파헤치고 싶어 한다면 우주의 서프라이즈는 더 자주 마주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주가 준비한 다음 놀라움은 바로 이겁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우주가 시작된 직후 그 태초에 가까운 모습을 들여다보는 데 성공했습니다. 빅뱅이 일어난 뒤 겨우 칠억 년밖에 지나지 않은 아주 어린 시절의 우주를 관측했더니 갑자기 죽어있는 은하가 발견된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빅뱅 직후 단 칠억 년밖에 지나지 않은 이제 막 처음 별들과 세계들이 태어나기 시작한 그 시기에 천문학자들은 단지 탄생한 것만이 아니라 벌써 생명을 다해버린 은하, 즉 더 이상 별이 태어나지 않는 은하를 찾아낸 겁니다. 누군가 방 안에 불을 켜놓고는 들어오지도 않고 곧바로 꺼버린 듯한, 아니면 전등이 켜지는지만 시험해보고는 금세 끄고 나가버린 듯한 그런 은하였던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새로운 발견은 젊은 우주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으로 성장해온 건지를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만약 이 은하가 그렇게나 빨리 생을 마감했다면 고대 우주의 어둠 속에는 이처럼 쓰러져간 세계가 도대체 얼마나 더 숨어 있을까요? 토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교과서의 내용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모든 시작에 대해 우리가 얼마나 몰랐는지를 다시 일깨워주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주 유치원에서 벌어진 죽음. 초기 우주를 이야기할 때면 우리는 보통 별들의 탄생이 마치 축제처럼 터져나오는 모습을 떠올리곤 합니다. 가스가 수축하면서 최초의 별들이 빛나기 시작하고 은하들은 자라나며 서로 부딪히고 뒤엉키고 삼켜가며 점점 더 크고 밝아지는 그런 우주 말이죠. 우주에게 있어 칠억 년이란 아직 유년기 초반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마치 생명처럼 활기차고 들끓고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그 시점에 무슨 죽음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별이 죽음을 맞이하기까지는 보통 수십억 년이 걸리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인 은하수는 백삼십억 년이 넘는 세월이 흐른 지금조차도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라 여전히 매우 활발한 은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은하수의 나선팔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별들이 계속 태어나고 있으며 그 안에는 새로운 별의 연료가 될 수많은 차가운 가스와 먼지가 가득합니다. 해마다 대략 한두 개의 새로운 별이 만들어지고 있고 어떤 지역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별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견되어 제이즈 지에스 지세븐 공일 큐유라는 이름으로 공식 등록된 이 은하는 이제 막 태어난 아기였는데도 시간이 흐를수록 빠르게 늙어가더니 결국 생을 다해버린 그런 존재로 비유할 수 있겠네요. 이 은하의 스펙트럼에는 고온의 젊은 별이 존재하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거기엔 나이가 든 별들만 남아있습니다. 희미하고 빛바랜 빛만이 남아있죠. 천문학자들은 이런 천체를 휴지기 은하, 즉 활동을 멈추고 조용해진 은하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점이 특히나 이상하게 느껴지는 부분이죠. 이렇게 빨리 죽어버린 걸 보면 처음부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엄청난 양의 가스를 흡수하면서 수억 개, 어쩌면 십억 개에 가까운 별들을 만들어냈고, 그러다 갑자기 연료가 완전히 고갈되어 버린 걸 겁니다. 정말 유성처럼 찰나의 순간에 눈부신 빛을 내뿜고는 사라져버린 은하였던 거죠. 만약 이런 일이 실제로 가능하다면 우주의 나이나 진화에 대해 우리가 아직 의문조차 품지 못한 더 깊은 미스터리가 얼마나 많이 숨어 있을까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발견. 이 기이한 은하의 비밀을 밝혀낸 건 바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었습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우주에 보낸 장비 중 가장 강력한, 말 그대로 우주의 눈이죠. 이 망원경은 어둠 속에 감춰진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주 초기에 존재했던 별이나 은하들이 내뿜는 아주 희미한 적외선조차 감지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거든요. 제이드라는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한 과학자들은 지구에 도달하기까지 백삼십억 년이 넘게 걸린 아주 먼 우주의 빛을 분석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 우주가 막 시작됐던 백삼십억 년의 빛을 보고 있는 셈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수천 개의 작은 붉은 점들 사이에서 하나의 이상한 후보가 눈에 띄었습니다. 겉보기엔 오래된 듯 보이는 은하, 아니 실제로도 믿기 어려울 만큼 고대의 은하였습니다. 하지만 우주가 아직 갓난아기일 때 이미 늙어 있었다는 건 마치 어린이 놀이터에 구십 세 노인이 앉아있는 것 같은 이상한 풍경이죠. 과학자들은 이 은하의 스펙트럼을 분석해본 결과 그 안의 별들이 이미 탄생한 지 일억 년은 지난 상태였고 더 이상 새로운 별은 전혀 태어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전리가스의 흔적도 어린 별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유의 밝은 선도 전혀 보이지 않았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어둡고 조용한 상태가 되려면 이 은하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빛보다도 훨씬 이전에 태어났어야 하죠. 즉, 이 은하는 빅뱅 직후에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별을 만드는 시스템으로서의 활동을 멈춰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주의 역사책 속 장과 장 사이 어딘가에 우리가 완전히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장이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아니면 이렇게 말해도 좋을 거예요. 우주라는 거대한 프로그램의 코드 사이 어딘가에 우리가 아직 알아채지 못한 중요한 메커니즘, 창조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요.
있어서는 안 될 시나리오. 우리는 지금까지 초기 우주는 은하들이 자라나고 구조가 형성되며 별들이 격렬하게 태어나는 시기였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기존의 우주 진화 모델에 따르면 특히 질량이 큰 은하일수록 긴 시간에 걸쳐 천천히 별들의 질량을 쌓아가며 수억 년 동안 수천만 개의 별들을 차근차근 만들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긴 별들 중 일부는 수십억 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야 서서히 나이를 먹고 조용한 상태로 접어든다고 말이죠. 하지만 제이드 지에스 지세븐 공일 큐유의 사례는 자연이 우리가 알고 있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은하의 질량이 태양의 수억 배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해 이 은하 안에는 적어도 수천만 개, 많게는 수억 개에 이르는 별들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수의 별들이 고작 일억 년도 안 되는 짧은 시간 안에 모두 형성됐다는 거죠. 그리고 빅뱅 이후 겨우 칠억 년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별의 탄생 과정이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젊은 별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고온의 가스를 나타내는 신호도 없으며 남아있는 건 늙어가는 별들 뿐입니다. 결국 은하의 형성, 별의 격렬한 탄생, 그리고 갑작스러운 종말. 이 모든 과정이 우주의 시간으로는 한순간에 벌어진 일이었다는 거죠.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우주 진화 모델로 보면 이렇게 초기에 이런 은하가 존재할 확률은 사실상 영에 가까운데요. 이와 같은 시나리오는 통계적으로도 극도로 드문 예외일 뿐만 아니라 우주의 알고리즘으로는 거의 발생할 수 없는 오류처럼 보입니다. 그런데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실제로 이런 은하를 찾아낸다면 이 은하가 특별한 예외가 아니라 오히려 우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격렬하게 살아왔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초기 분석 결과에 따르면 기존의 고전적인 이론이 예측했던 것보다 이런 천체들이 훨씬 더 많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난 거죠. 이것은 단순한 실수나 계산 착오가 아닙니다. 초기 우주에서 벌어졌던 새로운 현실인 겁니다. 우리가 오래도록 익숙하게 그려왔던 우주의 이미지가 지금 눈앞에서 산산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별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태어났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별의 탄생을 아무런 전조 없이 갑자기 끝장내버리는 뭔가 결정적인 요인이 존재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누군가가 우주의 연료 공급을 멈추고 남아있던 가스를 몽땅 날려버린 것처럼요. 너무 이른 죽음.
그렇다면 제이드 지에스 지세븐 공일 큐유를 죽음에 이르게 만든 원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도대체 어떤 힘이 겨우 수천만 년 만에 격렬했던 우주의 산실을 조용한 별의 무덤으로 바꿔버린 걸까요? 과학자들은 현재 이와 관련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 중입니다. 첫 번째 가설은 이 은하가 연료를 너무 빠르게 태워버렸다는 것입니다. 산소를 과하게 부은 불꽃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불길은 너무도 밝게 타오르다가 순식간에 자기 자신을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만약 이 은하가 그렇게 짧지만 격렬한 별 생성 폭발을 겪었다면 내부의 가스는 모두 소진되었을 것이고 엄청난 수의 별을 만들어내는 데 쓰였을 겁니다. 그렇게 태어난 별들은 지금쯤 모두 늙어버렸겠죠. 두 번째 가설은 은하 내부에서 솟구친 거대한 힘에 관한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은하 중심에 매우 이른 시기에 초대질량 블랙홀이 형성됐을 수도 있습니다. 이 블랙홀은 자신의 강착 원반을 엄청난 속도로 회전시키고 가열하며 결국 바깥으로 강력한 제트를 내뿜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트란 거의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도로 회전축을 따라 양쪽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플라즈마와 하전 입자의 얇은 흐름을 말합니다. 마치 두 개의 불꽃 회오리를 떠올려 보세요. 그 회오리가 은하를 관통하면서 새롭게 별이 될 수 있었던 모든 물질을 쓸어버리는 거죠. 세 번째 가설은 외부 환경이 오히려 이 은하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입니다. 초기 우주는 온통 혼돈 그 자체였는데요. 충돌, 은하 간의 가스 폭풍, 물질 하나하나를 두고 벌어진 치열한 쟁탈전 같은 것들 말이죠. 어쩌면 이 은하는 신선한 가스를 공급받는 통로가 막혀버렸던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연료 공급이 끊기자 별의 형성도 함께 멈춰버린 겁니다. 아니면 이 모든 요인이 한꺼번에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주의 진짜 비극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이 은하는 태어난 시기도 태어난 장소도 모두 잘못됐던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무리 이 은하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게 된다고 해도 여전히 풀리지 않은 훨씬 더 깊은 의문이 남습니다. 대체 이 은하는 어째서 그렇게 이른 시기에 태어날 수 있었던 걸까요? 우주가 서두르던 순간, 정말이지 너무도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막 태어난 이 작은 은하에 어쩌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의 별이 존재하고 이토록 큰 질량을 지녔으며 이렇게 빨리 성숙할 수 있었던 걸까요? 칠억 년이라니, 우주의 시간으로 보면 정말 찰나에 불과한데요. 아침도 아닌 막 잠에서 깨어난 직후에 불과 몇 초 같은 시간이죠. 이 시기에 대부분 은하들은 이제 막 최초의 가스구름을 모으고 처음으로 별 하나에 불을 켜는 법을 배우기 시작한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은하는 이미 거대한 질량을 지녔고 수억 개의 별들을 밝히더니 벌써 생을 다한 듯 지쳐버린 겁니다. 어쩌면 초기 우주 어딘가에는 무언가 가속장치 같은 것, 혹은 최초의 은하들이 빠르게 질량을 늘릴 수 있도록 돕는 비밀스러운 구조가 존재했던 건지도 모릅니다. 너무도 빠르게. 마치 우주 자체가 무언가에 쫓기듯 서두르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은하들을 재빨리 탄생시켜놓고 오래 살지 못할 운명을 안겨준 거죠. 파괴한 것이 아니라 그저 미래를 빼앗아간 것입니다. 별들은 이미 존재하지만 새로운 별은 더 이상 태어나지 않습니다. 빛은 남아있지만 점점 흐려지기만 할 운명입니다. 이건 이제 과학이 직면한 진짜 도전이죠. 우리는 분명히 현상을 관측하고 있는데 그 이면에 작동하는 동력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어린 우주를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이게 만든 걸까요? 빅뱅의 틈새 어딘가엔 과연 어떤 물리법칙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암흑물질이든 초기 우주가스의 움직임이든 그 안에 별의 진화를 결정짓는 숨겨진 변수들이 있다면 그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지금 우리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인데요. 만약 이런 죽은 은하가 그렇게나 이른 시기에 나타났다는 게 사실이라면 우주의 탄생 역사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혹독하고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극적인 이야기였던 셈입니다. 살아가는 법을 배운 우주. 결국 우리 우주는 처음부터 조용히 진화해 나가는 그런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빠르게 발전하고 그리고 그만큼 빠르게 멈춰버리는 그런 공간이었죠. 온 힘을 다해 성장한 은하가 있는가 하면 태어나자마자 숨을 거두는 은하도 있었습니다. 만약 우주가 스스로를 인식하기 시작한 그 시대에 이미 죽어버린 은하들이 존재했다면 그런 잊혀진 역사는 우리의 망원경이 닿지 못하는 어둠 속에 도대체 얼마나 더 숨어 있을까요? 우주는 마치 고민이라도 하듯 빠르게 달려갈지 좀 더 느긋하게 걸어갈지 그 출발점에서 방향을 결정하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마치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실험해보는 것처럼요. 그리고 결국 우주는 좀 더 평온한 길을 택했습니다. 아직 시간은 충분하니 굳이 서두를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은 것이죠. 하지만 그 충분한 시간은 과연 무엇을 위한 걸까요? 바로 여기서 떠오르는 것이 우주의 인류 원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우주를 관측할 수 있는 건 애초에 그런 관측자가 태어날 수 있었던 우주가 바로 이 우주였기 때문이라는 원리죠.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새로운 발견을 할 때마다 우리의 시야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우주의 구조를 이미 이해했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찍 죽어버린 그 은하는 우리가 지금 막 진짜 지식의 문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죠. 가장 중요한 비밀은 아직 우리 앞에 남아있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저 차갑고 끝없는 어둠을 향한 다음 시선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줄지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